안녕하십니까, 조현덕 대표입니다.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시는지요? 제가 다다음 주부터 주식 매매 기법 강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 오늘 밤에 다음 주부터 시작하게 될 매매 기법 강의 전에 그 강의에 대한 간략한 안내와 그리고 참여할 회원님들과 강의 일정, 그 다음에 어떤 요일에 몇 시에 하는 게 좋겠나, 그리고 어디서 강의를 하는 게 좋겠나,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안내드리고 또 협의도 좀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기왕 방을 만들었으니까 다음 주에 시장에서 관심을 가져야 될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몇 종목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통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되면 밤 10시나 이름은 9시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오늘은 일요일이고, 그리고 혹시라도 얘기가 조금 길어질까 그게 혹시 걱정이 돼서 시간을 좀 1시간 앞당겨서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좀 늦게까지 라이브 방송을 하다 보면 월요일날 출근하시는 분들, 또 월요일날 일하시는 분들한테 지장이 좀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밤 8시부터 다다음 주 시작하게 될 매매 기법 강의에 대한 안내와 협의, 그리고 다음 주에 매매할 관심 종목에 대해서 짚어보는 그러한 시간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밤 8시부터 유튜브 라이브 방송 제가 방을 열어 놓겠습니다. 밤 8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